9였나? 98이었나?
근데 아직 원볼라는
원래 투볼이었잖아요, 저희.
나 작년에 원볼이었어.
원볼이었나?
존나 옛날에 투볼이었어. 나 완전 나 처음 왔어.
형이 이제 강철 체력이니까.
아, 나 좆됐어.
뭘 줬대요.
아, 그리고 가면은 특급전사 있거든? 그거 꼭 따라.
응.
휴가 4일 주고.
아, 근데 하나 온다! 그래서 제가 팔굽혀펴기나 이런 걸 못해요.
그거 훈련소에서 해.
그러니까 거의 못한다고 봐야 돼요.
아, 그거 매일 해. 매일 해.
그러니까 좀 실력 늘겠죠, 그럼? 운동을 안 했어요?
어?
운동?
운동, 헬스를 했는데, 이게 그거야.
헬스. 별로 안 한 것 같은데?
딱 내가 작년 11월부터 했거든?
늦게 했네, 운동을.
어, 작년 11월에 해가지고 이제, 오, 파울이야.
발을 찼어.
근데 이제 그때 첫 휴가 나왔을 때가 3월이었거든. 아, 두 번째 휴가 3월. 그때 이제 막 70kg 찍은 거야. 그때 좀 뚱땡이였어.
살이 좀 쪘네.
근데 지금 뺐어. 다시.
왜 쪘어요?
커팅했어.
운동을 안 했어? 운동을 안 해서?
아, 왜 쪘냐고?
응.
근데 그거는 내가 그냥 먹으면서 운동했는데 70kg가 된 거야.
아,
프로틴 먹고 하는데. 근데 이제 3월 나와서 살, 살만 커팅했는데 지금 다시 54, 4.
많이 빠졌네. 저는 올해 15kg 뺐거든요. 네. 85kg까지 쪘다가 70까지 빼고 지금 이제 군대 가기 전이니까 먹고
아, 존나 먹어야 돼.
가서 좀. 근데 훈련소에서 뭐 빠진다는 얘기도 있고 찐다는 얘기도 있고
아, 좀 약간 그거야. 좀 약간 그게, 어, 맞아.
마른 애들은 찌고 막 그런다. 찐 애들은 이렇게 규칙적으로 생활하니
찐 애들은 빠지고. 어, 규칙 생활하니까.
격리해야 돼서. 근데
그러면 2주 안 되냐, 너네?
형는 2주 했잖아요.
어, 나 2주.
지금은 일주일 하는 것 같아요. 응. 근데 또 주변에 또 걸리면은 추가되고.
아, 맞아. 역시 키퍼 뛰시는 분은 원래 키퍼 아니겠네.
네. 누구지 근데? 얼굴이 안 보여. 하나 간다!
어두워.
응.
오, 드로인. 드로인 아쉬웠다, 준용.
너무 대충 했다.
발에다 주라니까.
진영이 원래 윙백 뛰셨나?
윙 뛰었는데 자리 바꿨어.
오.
아니, 상대도 잘해. 잘은 압박 좀 세고.
상대?
그러니까 약간 여유 너무 많이 가지면은 잠시만.
엄마 연락 왔어.
언제?
생일
왜?
그거도 이제
좆같아. 뭐라는데?
빌려줄 수 있는 아, 최근에 전역한 거야?
아니 최근에 올라왔다는.
이러면서.
어,
아니라 했지. 나 지금 휴가다.
형 전역한 줄 알았어요.
그지? 근데 솔직히 이게 그냥 이게 문화가 좀 이상해 지금.
뭐 전역이랑 다를 건 없지만
그래서 이게 나 지금 말출 나올 때 애들이 거의 다 해주고 나왔어. 뭐 롤링페이퍼 이런 거 같은 거, 사진 찍고 저녁방 그러니까 옛날엔 조기정에 있을 때는 이렇게 했는데 지금 15일마다 한 번씩 오는데 거의 못 보니까 얼굴을.
다 거의 그냥 끝내는 느낌이 다 났네. 그치. 그쵸.
그냥 지금 문화가 그래. 지금.
하... 진용아 뒤에 온다. 바짝 붙었어. 그렇지.
나이스.
석인아 바짝이야. 아, 잘 봤어. 창환 잘 봤어. 발에 발에.
오!
에이.
이게
상대 되게 거칠다. 되게 거칠어. 거칠어.
4번 형님 좋아하지. 그게 아니야?
우리 최근에 이 팀한테 다 져가지고 이 팀한테 다 졌어.
응? 여기한테?
오, 잘하긴 해. 한번 싸우기도 했고. 아니 모기가 있어 여기 씨발. 아 간지러.
개 많이 온다.
아, 이게 지금 추석이 껴있어가지고 다음 주 입대를 안 시키잖아, 거의.
맞아. 공이.
야, 민석 좋다! 아, 근데 상대 키퍼 잘한다. 되게 잘 나왔네.
와, 씨, 비 존나 오네.
아, 근데 이제 비 오네.
아, 우리, 아.
복학은 언제예요?
곽 내년 3월에 해야지.
내년 초에? 어, 아직 많이 놀고 가네.
응.
몇 년 남은 거예요, 그럼 대학?
나 이제, 나 전문대라 1학년 하면, 아니야, 1학년, 1학년.
한 학기 남았어요?
나 1년.
1년?
2학년 이제 1학기.
다 가졌네?
얘들 존나 부러워하더라.
아니, 진짜 다 가졌어.
이제 슬슬 이제 02년생들 입대할 때인데. 야,
아니지, 아, 그치. 02년생 막바지 이제 다 갈 때지.
아,
지금도 솔직히 빨리 가는 것도 아니긴 한데.
우리 부대에 이제 거의 이제 02년생 엄청 들어오고 있어.
공이 이제 막바지들이 다 갈 때지, 지금이. 아, 비 많이 오는 거 봐. 춥대. 아까 춥대네. 아, 그럼 대학도 1년 남고 이제 지금 21에 전역해서 22이면 끝이네. 그냥 사회인이네.
그치? <laughs> 그래서 이제 사회에 들어가면
바로 이제 취업까지 하면은 다 가졌네.
나 이제 그렇게 이제 살아야 돼.
돈도 많이 모았을 거 아니야.
그럼 뭐 적금
군적금 1,000만 원.
한 1,000은 안 되고 한 800 정도.
왜 1,000원이 안 돼?
이제 3분의 1 더 주는 거 아니야? 너네?
아, 그치.
어, 그렇지. 한 번 더 줘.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마지막에 들어오는구나, 그게.
어. 아, 그거는 그냥 내가 딱 10개월밖에 못 받으니까 올해부터 시행된 거라.
1,000만 원. 음,
어, 그거 딱 포함해서 한 800,
그럼 한 900?
그 정도?
그 정도.
8, 900? 어, 그 정도.
그럼 좀 놀다가 어제 일도 할 거 아니야.
음.
일도 하고 대학 하면은, 어, 이제 형은 22에 이제 대학 졸업하고 23에 일하면 차 사겠네.
아이, 천천히, 천천히. 아이, 천천히. 1년 벌었는데.
바로 취업할 거 아니에요, 근데? 어, 석윤.
졸업하고.
바로 취업까지 되면 진짜 승자네.
아니, 나는 이제, 나 바텐더에서 일하고 싶어가지고.
바텐더?
어, 그 조주기능사 따고, 커피나 이런 거 자격증 바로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목표가 있으면 좋네.
서비스직 좋아. 오, 나이스. 미끄러워. 오.
아, 까비.
응.
나는 어차피 스물 몇 살이야? 내가 21살. 그러면 24년에 23살. 2년 반 하면은 25 졸업인데
어. 1학년 1학기가 했냐?
2학년 1학기까지.
2학년 1학기까지?
그래도 근데 2학년 1학기까지 했으니까 뭐 그냥 마냥 놀진 않았어서.
다행이네.
이제 우리 때는 한 1300 정도.
아, 근데 거북이 병장 월급 100인데 적금 40 들면 60 남는데.
그렇죠. 근데 그래야지.
PS를 최대한 가지 마세요. 어, 나는
담배도 안 피니까 나는. 와, good kick. 아, 살짝 길었다. 잘 봤는데. 최대한 이제 돈도 아껴 써야죠, 거기 가면.
진짜 존나 아껴 쓰는 게 좋아. 아, 별로 근데 솔직히 막 라면 냉동? 별로 그렇게 맛있진 않아.
저 근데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 시계 사야 되는데.
그거 그냥 카시오짜리 카시오.
뭐 2만 원짜리 있다면서요.
너 뭐 사고 싶냐? 약간 뭐 메탈 사고 싶냐? 아니면
몰라요, 저 그런 거. 그냥 메탈 별로잖아요.
시계. 나 근데 메탈 샀어.
그 검은색이 편하지 않나 근데?
그 약간 고무 같은 거? 그치, 그게 제일
제일 많이 쓰는 거 아니야? 그거나 하나 사야지 뭐.
시계 필수임 진짜.
근데 면도기 좋아 거기? 일회용?
어, 좀 날도 몇 번 바꿀 수 있는 게 좋아. 근데 나는 그냥 짬 차가지고 그때 상병 때 그냥 휴가 나왔을 때 그냥 전동 면도기 하나 가져갔지. 집에 있는.
형은 이제 전동 면도기 쓴다는데.
어, 나도 전동 면도기 했어. 요즘 뭐 사고
전동 면도기가 편하긴 하니까.
16분
네, 무섭다. 아, 좀 뛰었는데?
살린다며.
살렸다.
어, 이거는
승찬아, 그냥 붙어야 돼!
우와, 우와. 오,
와, 근데 이건 안 걸렸지만 태클 잘 깔았다 이거.
아, 근데 지긴 하네.
아, 이런 거 한 번씩.
설마 대회도 아니고.
아, 저는 이제 군대 가야 돼서 다치면 안 돼요.
그래, 다치면 안 돼. 나도 지금 다치면 안 돼.
뭘 다음 주 수요일 날 신검 받으러 오라고 해가지고 받고 거기는 원래 해주잖아요 거기서.
어,
거기서 안 할라나 봐.
군대에서?
군대에서 신검을 안 하고.
군대에서 신검을 해줘? 애초에 하기 전에 들어가야 돼. 하고 가야 될걸?
아니 그거 있잖아요, 신체 검사 그 피 뽑는 거. 들어가서 피 뽑고 하잖아요 처음에.
아, 처음에요.
그거 안 할 건가 봐.
왜?
받고 오라는데 밖에서.
아, 그거 하고 안 했어, 해.
왜 또 해요? 원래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신검은 이미 받았는데 받기 전에 또 가기 전에 또 받고 오라는데.
왜지?
그러니까 거기 그런 데가 몇 개 있대요.
상병 때도 해. 한번. 상검이라고.
그거 뭐 하는 거예요, 근데?
그냥 똑같은 거야.
그냥 피 뽑고?
어, 피 뽑고, 오줌 싸고, 이 새끼 검사, 뭐, 병 없나, 그거.
음.
이제 외신 가면 치킨 먹거든. BHC가 있거든.
근데 거의 다 BHC 먹던데?
BHC밖에 그게 없나 봐. 내가 보기엔.
음.
그래서 외신 가면 무조건 BHC 치킨 피자. 아, 뒤로 다친다. 와, 좋다. 아베, 멘트 좋은데?
아, 비가.
7번한테 공이 안 가고 있어. 봤다. 나이스.
군대 가서 운동이나 좀 하려고요.
운동해. 그냥 할 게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할 게 없다니까.
핸드폰도 존나 할 거 없어. 아, 맞아.
그럴 것 같긴 해요, 근데.
존나 질려. 그래서 할 게 운동. 우리 대대는 PC방이 있거든.
음.
노래방도 있고.
그럼 개꿀이네. 그래도 좀 괜찮네.
어, 그래서
형은 정확하게 어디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나 횡성.
횡성? 횡성도 후방이에요?
후방이야. 그냥 강원도 원주, 횡성, 뭐 영월, 춘천.
영월 이런 데 아니에요?
아, 춘천은 좀 애매하네.
춘천도 애매하다, 근데.
춘천이 딱 중간쯤?
음,
강원도긴 한데 후방이지. 비가 변수네.
들어.
와, 비 너무 많이 온다.
요번에 태풍 레전드라는데.
응. 오늘부터 시작인데 화요일까지. 비 많이 오네. 아, 이거 진짜 많이 오는데? 와, 진짜 많이 와.
눈치 없냐?
응?
눈치 없지.
뭐? 그게 뭐야?
전시.
아, 존나 많이 오면 비긴 한데 웬만하면 없다고 봐야지.
아, 부끄러워, 부끄러워.
아, 승현군, 승현군! 미끄러워, 미끄러워. 아씨, 배고파.
왜 없어, 이거?
아, 진짜 잘 줬는데, 아. 또 다시 약간 그친다.
살살 응. 근데 이것도 많이 오는
이것도 적게 오는 건 아니긴 해.
거. 아까 게 임팩트가 두 배다. 아, 긴 스타킹 신고 올 거야. 자주 또. 와.
어, 잘해.
6분! 6분, 6분. 5분, 5분, 5분. 말해줘! 나이스 킥.
사이즈.
아, 이거 업이야, 업 맞아. 10일이 월급날이지, 근데.
10일. 이렇게 공휴일같이 끼잖아.
음.
추석 같은 경우는. 그럴 바엔 그런 날 9월 8일 날 들어.
음.
걔네 쉬니까.
아, 그러니까 훈련소를 한 7일 이럴 때 가면은 3일, 10일, 3일 했는데도 돈은 받고 시작하는 거잖아.
근데 그게 약간, 근데 약간 그게 선입금 개념이야.
근데 매달마다 주는 거 아니야?
맞긴 한데 선입금이야, 선입금.
그러니까 3일 했는데도 한 달 거 들어오잖아.
한 달께 왜 들어와?
한 달 거 들어온다는데?
3일치만 들어오는 거지. 그러니까 너 언제 입대지? 9월, 9월?
20일.
9월 20일? 그러면은 10월 10일 날 이제 그거 다 받겠네.
10일 날. 그러니까 다 받는 거 아니야?
다 받고 그 다음 거까지 받는 거 아니야?
그 다음 건 다음 달에 받아야지.
10월. 그러니까 이게 선불제라니까.
선불제라고요? 그건 처음 듣는데?
그래서 아닌가? 아, 아닌가?
그냥 매달 10일 날 나오는 거 아니야, 돈이?
아, 맞아, 맞아. 그건 맞는데 이게 내가 볼 때는 선불제라고.
선불이 아니고 내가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다음 걸?
그러니까 미리 받는 거야. 그 다음, 그러니까 10월 10일 날 월급이잖아. 10월 9일 거까지 다 받는 거야. 그치? 8월, 그러니까 9월 10일,
그럼 만약에 9월 20일 날 입대인데 10월 10월을 그럼 10월 걸 받는다고?
10일 날 다 받는 거지.
9월 거랑 10월 거를 다.
그치? 10월 9일 거까지 받는 거야.
아, 그치, 그치.
어, 그치, 그치.
10월 9일 거까지 다 받아야지.
맞지, 맞지. 아, 맞네. 선불제가 아니네.
그건 선불제가 아니지.
근데 뭐 미리 받는다 했네.
아, 허리 아프네.
훈련소에선 그거 안 빠지잖아 어차피.
뭐.
적금.
그 자기가 자대 가서 넣어야 돼.
그것도 포함이야 근데? 그 훈련소 그것도? 돈? 적금? 미포함 아니야? 미포함 1,003만 원 아니야?
미포함, 미포함, 미포함. 그러니까 자대 가서 더 시작이긴 하지. 슛? 와.
석윤 바짝!
무조건 된다.
나이스 석윤 좋아! 첫 달 들어온 거는 첫 주가 나가면 쓰면 되겠네. 필요한 거 쓰고.
근데 이제 월급이 70 아니야, 이등병?
60 아니야?
60이야? 60, 70, 80, 90. 오!
깊었어, 깊었어. 괜히 우리가 다치는 거 아니야? 안 다치게!
끝난 거 아니야?
몇 분이야? 됐네.
맞고?
성호! 유성호!